온라인으로 예배할 수 있게 되면서 굳이 교회에 꼭 소속되어 주일 성수를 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누군가 만약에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질문을 던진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만약 누군가 저에게 그렇게 질문을 던진다면 저는 반드시 교회에 소속되어 주일을 지키십시오라고 권면할 것입니다. 그렇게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왜 꼭 교회에 소속되어 주일을 지키며 예배해야 하는지를 배우게 되기를, 그래서 주일 성수는 물론 함께 성도들과 연합하여 신앙생활을 하는 기쁨, 그 놀라운 기쁨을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왜 우리는 교회에 소속되어 주일 성수를 해야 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로 교회의 지체로서 우리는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어릴 적이었습니다. 제 친구의 손가락 중 하나가 좀 자연스럽지가 않은 거예요. 왜 그런가 했더니 어릴 적 손가락이 잘려나가는 사고를 당한 거랍니다. 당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손가락이 잘렸는데 어떻게 붙였냐니까 그게 얼른 갖다 붙이면 붙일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손가락이나 발가락이 예리한 것에 의해 잘렸을지라도 신속하게 소독하고 지혈과 상처보호를 위해서 깨끗한 거즈로 덮어 탄력 붕대로 감아줍니다. 그리고 잘려난, 잘려나간 손가락을 신속히 찾아서 깨끗하고 깨끗한 빈 봉지에 손가락이 상하지 않도록 얼음을 채워서 미세 봉합수술이 가능한 대학병원으로 빨리 신속하게 이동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계속 강조하고 있는 단어가 있죠. 신속이라는 단어입니다. 제가 무엇을 말하고 싶은 것입니까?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그 몸의 지체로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교회의 지체인 우리는 떨어져서 존재할 수 없고, 만약 떨어져 나가게 된다면 신속하게 다시 응급처치를 하는 것처럼 연결되지 않으면 연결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지체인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에서 떨어져서 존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 여러분, 그러기에 의도적이었든 의도적이 아니었든 교회 공동체를 떠나 홀로 예배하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속히 다시 봉합수술이 불가능하기 전에, 영원히 떨어지기 전에 속히 다시 교회와 연결되고 결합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혹시 이 예배를 드리면서 어, 교회를 떠나 계시거나 아니면 교회에 연결되어 있지 않다면 빨리 교회를 가깝고 건강한 교회를 찾으셔야 합니다. 거기서 지체로서 연합하여 함께 주일을 지키십시오. 함께 예배하십시오. 그렇게 할 때 생명력 있는 신앙생활, 기쁨과 평강이 넘치는 주일을 지키게 될 것입니다. 왜 우리는 교회에 소속되어 주일을 지켜야 하는 것일까요?
두 번째로 교회의 머리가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삼 절과 사 절을 보면 바울의 대표적인 동역자였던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어떠했는지 아십니까? 그들은 바울은 물론 이방인의 교회를 위하여 목숨까지도 내놓을 만큼 교회를 사랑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보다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핏값 주고 사신 교회를 절대로 그리스도와 분리시켜 생각하지 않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아니 바울 사도가, 아니 하나님께서, 아니 주님께서 교회를 포기하지 못하시는 것일까? 왜 끝까지 교회를 고쳐 쓰기를 원하시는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교회를 떠나고 싶을 때, 교회를 포기하고 싶을 때, 교회가 부끄러워질 때, 교회를 정죄하고 싶을 때 머리이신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는 이 사실을 깊이 묵상하시고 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에 소속되어 예배하고 교회에 소속되어 주일을 지키고 무슨 일이 있어도 교회에 소속되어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머리이신 그리스도를 생각하심으로 인해서 교회에 소속되어 예배하는, 교회에 소속되어 주일을 지키는, 교회에 소속되어 신앙생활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우리는 교회에 소속되어 주일을 지켜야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교회에 소속되어야 믿음 생활을 제대로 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교회가 문제가 생길 때, 교회마다 어려움이 생길 때, 교회를 떠나고 싶어 할 때 하나님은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지도하기를 원하십니까? 서로 각 기능대로 그 역할을 해서 서로 도와서 그렇게 다시 세워지도록, 다시 치유되도록, 다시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지도하신다고 오늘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를 그냥 등록만 해놓고 적극적으로 몸된 교회, 목장교회에 연결돼서 역할을 하면서 그 기능대로 서로 돕지 않으면 그 교회도 무너질 뿐만 아니라 교회의 지체인 자신의 신앙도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나 홀로 신앙생활을 하면서 성장한다는 것은 가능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이런 길을 선택합니다. 교회를 떠나거나 교회를 떠나지 않아도 다른 성도들과 굳이 깊은 관계를 맺지 않고 피상적인 관계 속에서 그냥 기능, 그냥 대충 교회 생활합니다. 그냥 인사만 하고 자기 기능적인 몇 가지 역할만 합니다. 목장교회 들어가서 깊이 자신의 마음을 오픈하고 이야기하면서 나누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쉽기 때문이죠. 그게 훨씬 쉽고 편하거든요. 상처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불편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 아세요? 그게 훨씬 쉽고 편한 것 같지만 사실 그것은 우리를 매우 불편하게, 아니 우리를 매우 힘들게, 아니 우리는 교회로서 더 이상 살아가지 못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존재하고 지체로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연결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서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없고 그 몸은 자랄 수 없고 결국 떨어져 나간다면, 떨어져 나간 지가 오래된다면 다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붙어있는 그 기회를 영영 잃어버릴 수가 있는 것이고 결국 외로움과 공허함 속에 그렇게 말라 비틀어져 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대로 된 예배, 제대로 된 주일성수, 제대로 된 믿음 생활을 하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교회와 깊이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나홀로 신앙생활은 물론 교회 대충 연결되어서 피상적인 관계 속에서 있어서는 절대로 교회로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교회에 소속되어 머리이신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시는 대로 우리는 서로 마주보고 서로 의자를 등을 돌려서 다시 서로 의자를 돌려놓고 마주보고 연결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공동체, 즉 교회로 살아간다는 것은 쉬운 길이 아닙니다. 나와 다른 사람, 나와 틀린 사람, 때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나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와 마주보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의 지도를 따라, 머리이신 그리스도, 그분의 지도를 따라 우리가 서로를 마주하고 서로 돕기 시작하고 서로 연결되기 시작하고 서로 교제를 나누며 깊은 마음을 나누며 깊이 연결되기 시작할 때 우리는 진정 교회가 될 수 있는 것이고 진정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성장과 기쁨과 만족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때 함께 연결된 상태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함께 연결된 상태로 주, 주일을 지키며 함께 연결된 상태로 신앙생활을 해나갈 때 우리의 신앙생활은 정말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것이고 말할 수 없는 기쁨과 평강이 그 작은 공동체인 목장교회에서 느끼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예배, 우리에게 원하시는 주일 성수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나홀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들이 연결되어 함께 예배하는 예배. 그래서 온라인이지만 우리는 실시간으로 채팅에 글을 올리면서 함께 연결된 것을 서로 확인하면서 기뻐하는 예배. 그렇게 함께 드리는, 함께 깊이 연결된 예배, 그런 주일 성수, 그런 신앙생활 아닐까요? 그런 신앙생활을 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